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억 특급입니다. 오늘은 인투셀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나눠볼 텐데요. 인투셀 어제 시장에서 급락이 나왔었죠. 그 이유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고 어떤 이유인지, 그러면 앞으로 반등할 가능성은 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인투셀이 뭐하는 회사인지 회사 홈페이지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죠. 인투셀 들어왔고요. 보시면 인투셀은 뭐 글로벌 바이오테크를 목표로 신약 연구하는 전문 기업이 되겠다라고 해서, 여기 보시면 알앤디 핵심 연구 분야 해가지고 뭐 이런 것들이 있고 이런저런 연구를 한다는 거죠. 에이디씨 플랫폼이 이제 주가 될 것 같아요. 에이디씨 항체 플랫폼이 주가 될 것 같고, 거기에다가 이제 파이프라인이 있죠. 파이프라인들 보시면 뭐 이렇게 파이프라인에서 비 세븐 에이치 쓰리 에이디씨 항체 플랫폼, 에이치이알 쓰리 에이디씨 항체 플랫폼 해서 주로 에이디씨 항체 플랫폼 쪽에 파이프라인을 여러 개 보유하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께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런 상황에서 어제 이런 뉴스가 하나 났어요. 일단 뉴스부터 하나 보시죠. 에이비엘, 인투셀, 탑 원 에이디씨 계약 해지 특허 이슈 해가지고 어제 이렇게 뉴스가 났죠. 연내 아이엔디 제출 예정인 이중항체 에이디씨 두 건에서 시나픽스 기술 적용 변동 없이 진행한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에이비엘 바이오가 인투셀과 계약 체결한 지 일 년도 안 돼 특허 이슈로 신규 항체 약물 접합체 에이디씨 연구 개발 계약을 해지한다. 에이비엘 바이오는 지난해 시월 이중항체 에이디씨를 포함한 차세대 에이디씨 개발을 위해 인투셀의 토포이소머라제 티오피 원 저해제 payload 오파스 넥스테칸을 플랫폼 적용하는 기술 도입을 체결했었다. 그러나 이 계약이 이번에 해지된 것이다. 에이비엘 바이오는 구일 공시를 통해 인투셀과 에이디씨 플랫폼 기술 도입 계약에 대해 해지 통보를 했다고 밝혔다. 에이비엘 바이오는 인투셀의 넥사테칸 기술에서 발생한 특허 이슈로 인해 해당 기술을 사용할 경우 특허 미확보 또는 제삼자 특허를 침해할 수 있다는 불확실성이 있다고 판단했다. 이에 따라 더 이상 넥사테칸을 활용한 에이디씨 연구 개발을 지속하는 것이 불가하다고 봤고 계약을 해지했다고 설명했다. 어, 계약 해지에 따른 위약금 지급 의무는 없으며 이미 인투셀에 지급한 계약금을 환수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했는데, 자, 인투셀은 이번 계약 해지건과 관련 이날 공시를 통해 삼십여 종의 넥스테칸 약물 중 에이비엘 바이오가 선택한 엔엑스티 쓰리가 최근 특허 침해 에프티오, 그쵸, 분석 과정에서 같은 구조 약물의 중국 특허가 선행돼 출원된 것을 확인했다고 설명했다라는 것이죠. 일단 이런 제약 관련된 업체들은 특허 관련된 이슈에 되게 취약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 특허가 나중에 신약 물질이 출원되었거나 아니면 제약이 완성돼서 판매될 단계에 특허 이슈가 되면 아예 판매를 못할 수도 있고, 그동안 투자했던 돈들이 진짜 싸그리 날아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특허 이슈가 났을 때 합의를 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그동안 투자했던 돈들이나 시간들이 다 물거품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약업계에서는 특허 이슈에 상당히 민감하게 반응한다라는 점을 일단 여러분께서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제 관련해서 이제 와이바이오로직스에도 이런 발표가 났죠. 이천이십오 년 칠월 구일자로 발표된 인투셀의 타사와의 에이디씨 플랫폼 계약 해지건은 와이바이오로직스가 인투셀과 공동 개발하고 있는 비세븐 에이치 쓰리 타깃 에이디씨 와이비엘 공일오와는 전혀 무관함을 알려드립니다. 인투셀을 포함해 국내 파트너사들과 협업 중인 프로젝트들 모두 순항하고 있으며 주주 및 회사 관계자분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에 보답할 수 있도록 의미 있는 성과를 내는데 더욱 매진하겠다 해서 와이바이오로직스와 인투셀이 같이 하는 거는 문제가 없고, 그쵸? 에이비엘 바이오와 인투셀의 그 에이디씨 플랫폼 관련해서만 문제가 있다라고 해서 와이바이오로직스는 선을 딱 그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와이바이오로직스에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그런 생각을 안 하셔도 된다. 그리고 이 와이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 여러분, 제가 영상을 한번 찍어 드린 적이 있지 않았었나요? 하고 생각을 해보니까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 여러분, 삼 주 전에 제가 와이바이오로직스 관련해서 영상을 찍어 드렸다라는 점 한번 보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와이바이오로직스 차트 잠깐만 보죠. 제가 와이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 아마 이 자리쯤에서 영상을 찍어 드렸던 것 같아요. 이 자리나 요런, 요런 자리 여기쯤. 그러니까 만 원 좀 아래에서 이렇게 찍어 드렸어요. 만 원 아래에서 이거 보시면 가격대가 만 원 아래쪽입니다. 만 원 아래쪽에서 이렇게 제가 영상을 찍어 드렸다. 그리고 나서 그쵸? 지금 최근에 만 이천팔백 원까지 올랐기 때문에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충분히 수익을 달성하실 수 있었겠고요. 지금 던진다고 하더라도 이십 퍼센트 넘죠. 이십 퍼센트 넘는 수익이기 때문에, 그쵸? 한 구천육백 원, 구천오백 원, 구천사백 원 요 사이에서 제가 영상을 찍어 드렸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팔아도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고 최고점에서 팔았으면 삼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이었다라는 거 요거 한번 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인투셀 관련해서는 제가 인투셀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고 인투셀이 지금 어떤 상황인지 대충 우리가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고요. 일단 어제 에이비엘 바이오에서 그쵸 나온 요 공시 보면 신구항체 결합물질 연구개발 기술도입 계약 해지해서 인투셀과 당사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삼 일 체결한 인투셀과의 항체 약물 결합체 플랫폼 기술도입 계약에 대해 해지 통보를 한다라고 해서 이런 것들을 했다. 그 이유로 특허 이슈, 그래서 특허 미확보 또는 제삼자 특허를 침해할 수 있다는 불확실성이 존재. 그래서 더 이상 넥사테칸을 사용한 에이디씨 연구개발을 지속하는 것이 불가함에 따라 계약 해지한다 라고 이런 식으로 관련 공시가 나왔어요. 인투셀의 입장 같은 경우는 아까 뉴스에서 보였다시피 뭐 그런 약간의 문제가 있다라는 것, 그런 걸 이야기했는데 인투셀 홈페이지 보시면요, 여러 가지 파이프라인이 지금 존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파이프라인이 여러 개인데 대부분이 다 에이디씨 플랫폼 관련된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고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특이한 사항이 있습니다. 여기 공지사항 보시면 뭐 인투셀이 영업이익이 난다 이런 거, 바이오가 영업이익이 나기는 되게 어려운데 일단 영업이익이 난다라는 거는 뭐 나쁘지 않은 소식이죠. 거기다가 일단 보시면 최근에 여러 신기사 투자조합에서 인투셀에 투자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여기 보시면 유월 이십오일 올라온 건데, 이거 이제 보고 의무 발생일은 오월 이십삼일이고 보고서 작성 기준이 오월 이십구일인데, 최근에 보시면 최대주주 보유 비율이, 그쵸, 이렇게 있다. 그 다음에 그 다음 거 이제 볼게요. 그 다음 거. 그 다음에 자, 여기서부터 이제 보시면, 여기 보시면 오비트 브레이브 뉴 일 호 신기술 투자 사업 조합, 여기서 신기사에서, 그쵸? 신기사에서 이렇게 보유 비율이 이렇게 왔다, 이렇게 들어왔다. 그쵸? 단순 투자로 오 점 팔일 퍼센트라는 비율이 들어왔고, 그 다음 거, 그 다음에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에서도 사 점 칠칠 퍼센트 투자가 들어왔다. 그쵸? 그 다음에 또 여기 오비트 브레이브 뉴 일 호 신기술 투자 사업 조합에서 지난번에 오 점 팔일인데 이번에는 사 점 팔영으로 약간 축소됐다. 좀 전에 보신 것처럼 에이티넘 인베스트하고 결을 맞췄죠. 아까 여기 오 점 팔에서 에이티넘 인베스트가 사 점 칠 몇으로 나왔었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도 그거에 비슷하게 이렇게 들어왔다. 그쵸? 시간의 대량 매매 블록딜에 따른 보유 지분을 변동했다. 단순 투자용으로 블록딜로 약간 팔았다. 뭐 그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여러분 투자 조합이나 투자회사에서, 그쵸, 인투셀을 지금 들어온 지도 얼마 안 됐습니다. 그쵸? 유월 이십오일 공시가 났기 때문에 회사의 홈페이지에 이렇게 등록이 됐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쵸? 유월 이십오일 날 이 글들이 올라왔어요. 그러면 최근에 투자로 들어온 것도 얼마 안 됐는데 이런 하락이 나왔다라고 하면, 물론 이거는 예상할 수 없었던 악재 이슈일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투자조합이나 신기사가, 그쵸? 투자회사나 신기사가 아무 이유 없이 그냥 들어왔을까요? 지분의 거의, 거의 오 퍼센트 가까운 지분을 그냥 들어왔을까요? 인투셀이라는 업체에 대한 어떤 신뢰라든지 기술에 대한 그런 발전 가능성을 보고 들어왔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투자 들어온 돈이 빠져나가려면요, 여기에서 끝나지는 않을 겁니다. 보통 신규 상장주의 패턴이라는 게 있어요. 인투셀도 보시면 최근에 한번, 그쵸? 최근에 이렇게 상장해서 상승이 나온 다음에 빠졌어요. 원래 최근에 상승이 하기 전에 일단 상장한 다음에 빠진 다음에 올라가야 신규 상장 패턴이 하는 그런 일 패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한번 올랐다가 이렇게 빠졌다가, 그쵸? 빠졌다가 다시 올라오는 이 패턴이 있어요. 그런데 인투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 패턴으로 갈 뻔했는데 돌발 악재가 발생해서 이제 결국에는 이 패턴으로 가게 된다. 이 패턴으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여러분 크게, 물론 분할 매수 하신 분들한테는 크게 위험한 상황이라고 볼 수는 없고 오히려 싸게 살 수 있기 때문에 더 좋은 그런 상황이다라는 점 여러분께서 한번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근에 이제 기관 외국인 매수 상황도 보시면 최근에 기관이 많이 샀다가 어제 조금 손절을 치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 보십시오. 아직도 기관들이 많이 들어와 있다. 아직 기관들 빠져나가지 못했고 외국인도 그 물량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다. 다만 분할 매수로 대응하셨다라고 하면 더 걱정 안 하고 기다려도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일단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 인투셀이라는 업체가 에이디씨 항체 플랫폼 같은 경우에 우리나라에 그렇게 하는 업체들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특히 이제 인투셀은 저기 대기업 출신들이, 그쵸, 제약 대기업 출신들이 나와갖고 따로 차린 것이기 때문에 그 기술력은 어느 정도 시장에서도 좋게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기관 외국인도 물려있는 자리라고 하면 이 물린 돈을 그냥 날리지는 않을 거잖아요. 그쵸? 날리지는 않을 것이고 조만간에 반등이 나올 때 다시 한번 여러분께서 대응하시면 되는데, 차트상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 그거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리고 제가 다른 말씀을 좀 드려보겠는데, 보십시오. 최근에 한번 급등을 했고 급락이 어느 정도 나오고, 그쵸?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에서 딱 올라가가지고 이제 올라갈 타이밍이었어 원래. 그쵸? 올라갈 타이밍인데 원래 일 패턴을 갈라다가 이 패턴이죠 원래는. 자, 이 패턴은 급락 나오고 나서 매물 소화 어느 정도 하고 다시 올라가는 이 패턴. 이제 이 패턴으로 가는 일 패턴으로 갈까 했는데 했는데 아니, 그냥 이 패턴 이렇게 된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신규 상장주, 특히 바이오 관련주들에 있어서는 기술력이 있다라고 하면 이런 종목들은 쉽게 꺼지지 않습니다. 특히나 신규 상장 바이오주들은 기대감이 엄청나게 좋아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여기에서 어느 정도 하락 멈추고 지지부진하게 혹은 매물 소화를 하다가 반등할 때 그때 기관 외국인이 많이 매수를 해주고 시장에서도 어제 이 충격이 어느 정도 소화가 될 때, 그쵸? 요때 분할 진입하시면 충분히 또 승산이 있다. 그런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또 인투셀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 혹은 인투셀로 약간 손실을 보신 분들에게 또 선물 하나 드리고 싶어서 하나 가지고 와봤어요. 그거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그거 소개하기 전에 먼저 보시면, 최근에 제가 제 채널에서 저 와이바이오로직스 삼 주 만에 삼십 퍼센트 넘는 수익률 아까 보셨죠? 그것뿐만이 아니었죠. 자, 여기에서 최근에 제가 또 급등 나온 종목들이 있죠. 휴림로봇도 이 주 전에 해가지고 최대 칠십오 퍼센트 정도 급등 나왔었죠.
아마 여러분께서 정말로 차트를 찾아보시면 되는데, 제가 그냥 단순히 휴림로봇 자 칠십오 퍼센트, 그리고 심플랫폼도 전날 쇼츠로 올려드리고 그 다음날 상한가 나왔었죠. 대형포장 기다렸으면 지금 당연히 수익 중이고요. 그렇죠. 데이터 솔루션도 급등 나왔습니다. 상승 예상했는데 적중했죠. 보시면 좋아요. 데이터 솔루션 한번 볼까요? 제가 이 주 전에 자, 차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다시 한번 신규 진입해도 좋을 자리인데, 제가 데이터 솔루션 요때 언급드렸어요. 요때. 그리고 나서 급등 나왔죠. 단기간에 급등. 그쵸? 제가 요때 언급드렸어요. 데이터 솔루션은 지금 여러분 신규 진입해도 좋을 자리입니다. 차트 플레이 하시는 분들은 잘 보시고, 이거는 오늘 선물 원으로 드리겠습니다. 선물 원. 선물 원입니다. 요거는 못해도 한 오에서 십 퍼센트는 그냥 먹을, 먹을 수 있는 그런 자리죠. 그쵸? 분할 매수만 철저히 하신다고 하면 요 정도 해서 선물 원 하나 드리고, 자, 이제 선물 투. 오늘 진짜 여러분께서 이걸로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그런 선물 하나 갖고 왔는데요. 최근에 뉴스 보시면, 자, 이재명 대통령 방산육성 컨트롤타워 신설 검토 지시, 수출회의 정례화 검토해서 대통령이, 그쵸, 방산 사 대 강국이라는 목표 달성을 이끌 방산 육성 컨트롤타워를 신설하고 방산 수출 진흥 전략회의 정례화도 검토해달라고 지시했다라고 해서 이제는 국가가 정책으로 방산 산업을 뒷받침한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 여러분 잘 아시는 방산 관련 기업들이 뭐가 있습니까? 현대로템 있고, 그쵸? 그 다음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있고, 그쵸? 한화 시스템 있죠. 그리고 또 뭐가 있었죠? 엘아이지 넥스원이 있었죠. 이 방산 대기업에, 모든 방산 대기업에 납품하는 그런 기업이 있습니다. 이 기업, 여러분, 이 기업 들어가시면 단기간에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충분히 수익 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단순히 저의 의견이긴 하지만 충분히 단기간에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수익 날 수 있다. 아까 데이터 솔루션 보셨죠? 제가, 제가 영상 찍고 나서 며칠 만에 완전 급등 나왔죠. 사십 몇 퍼센트. 그쵸? 이, 삼 거래일 만에 사십 몇 퍼센트 먹을 수 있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그러면 이 종목도 단기간에 급등 가능성이 좀 있다. 자, 이 종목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종목 제가 여러분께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종목 방산 관련 주입니다. 최근에, 최근에 올 이월부터, 그쵸? 올 이월부터 칠월까지 오 개월 동안 박스권 행보를 했습니다. 그쵸? 여러분 보이시겠지만, 자, 오 개월 동안 박스에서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이렇게 하면서 했다가 최근에 거래량 실리면서 한번 뚫었죠. 그런데 다시 박스권 상단까지 내려와서 이제 올라가려고 합니다. 이제 올라가려고 해요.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까지만 해도, 그쵸? 여기에서 여기까지만 해도 전고점만 뚫어도 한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데, 그쵸? 그런데 이제 뭡니까 여러분? 이제 이 종목은 아까 뉴스 보셨다시피 대통령이, 그쵸, 지시한 국가 정책 수혜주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진짜 오랫동안 오르지 않았어요. 그런데 대량 수급이 들어갔고 요게 빠져나가려면 이제 조만간에 한번 튀어야 됩니다. 제가 봤을 때 이 종목은 계단식으로 이렇게 상승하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참 기다가 올랐죠. 그렇게. 그러면 여기서 또 한참 기다가 이렇게 이제 오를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좀 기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식의 패턴을 보여줄 가능성이 좀 있다. 최근에 이 종목 수급도 한번 잠깐 볼게요. 최근 수급 보시면 그쵸? 기관이 이만 주 들고 있다가 지금 팔만 구천 주로 늘렸죠. 기관이 늘렸고 연기금도 육천오백 주 들고 있다가 사만 주로 늘렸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체크해 보셔도 기관들도 들어오기 시작한다. 기관이 초기에 들어오는 종목들을 잘 잡아야 여러분 급등을 먹을 수 있습니다. 기관들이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 여러분께서 이 종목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화면 하단에 있는 구글 폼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된다. 이 종목 제가 이 종목은 최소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수익을 예상하는 종목입니다. 아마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제가 이 투자의 정도 채널에 올려드리고 나서 급등이 나온 종목들 정말 많다라는 것. 뭐 데이터 솔루션도 그렇죠. 그리고 뭐 심플랫폼, 뭐 랩지노믹스도 단기간에 십육 퍼센트 정도 상승 나왔었죠. 티사이언티픽도 그렇죠. 단기간에 사십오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승, 상승 나왔었죠. 그리고 또 뭐가 있었습니까? 와이바이오로직스도 단기간에 십육 퍼센트 정도 상승 나왔었죠. 하나마이크론도 단기간에 한 십 퍼센트 정도 올랐었고요. 그 다음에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도 이십 퍼센트 이상 올랐었고요. 마린솔루션은 칠십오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그리고 에이치엠엠도 십오 퍼센트 이상 올랐었죠. 갤럭시아 머니트리도 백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 종목 제가 언급드리고 백 퍼센트 정도 올랐었어요. 삼 주 정도 만에. 그리고 이스트소프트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상 올랐었던 그런 전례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언급드린 종목들 다 찾아보셔도 좋아요. 그 정도로 제가 자신을 하니까 앞으로도 제가 여러분께 좋은 종목 많이 소개해 드리겠지만 오늘 제가 언급드린 이 방산 관련 종목, 방산 관련 종목, 자 휴림로봇도 마찬가지. 휴림로봇도 이 주 만에 칠십오 퍼센트 급등 나와서 제가 영상도 올려드렸어요. 보시면 휴림로봇 급등 폭발 칠십오 퍼센트 여기 보이시죠? 이 주 만에 칠십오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제가 영상 올려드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단기간에 올라가는 종목들을 정말 잘 잡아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이 종목, 이 방산 정책 수혜주 이 종목 여러분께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 고프시다면 화면 하단에 있는 구글폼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제가 영상 올리기 전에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다라는 점. 이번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상승이 나온 다음에 영상을 올려드릴 거고 그때 이 차트를 제가 그대로 여러분께 다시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지금 이렇게 거래량이 터졌고 들어와 있는데 요게 이제 조만간에 뜬다라는 것까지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